안녕하세요. 헤드와 함께하는 1분 레포츠 스노보드 편의 이강하 대리입니다. 스노보드는 스키보다 약 3배 정도 부상 위험이 높다고 하는데요. 스키에 비해 수직 방향 넘어지기 쉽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스노보드를 안전하게 즐기기 위해 제일 먼저 배워야 할 동작이 넘어지는 법과 일어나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앞으로 넘어지는 방법입니다. 앞으로 넘어질 때는 손바닥을 서면에 짚지 말고 팔 전체를 이용해야 손목 관절과 얼굴을 보호할 수 있고요. 몸을 앞으로 내밀어 무릎으로 넘어지면서 몸 전체로 충격을 흡수해야 합니다. 뒤로 넘어질 때는 엉덩이부터 닿게 해 충격을 흡수하고 턱을 당겨 머리가 바닥에 닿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다음은 앞으로 일어나는 방법입니다. 먼저 보드를 슬로프 방향과 수직에 되게 놓고 엉덩이를 최대한 보드 쪽으로 이동해 줍니다. 그 다음 한 손으로 보드를 잡고 다른 손으로 바닥을 짚으면서 천천히 상체의 중심을 앞으로 이동시키며 일어납니다. 이때 보드 뒷부분 엣지를 서면에 고정해야 다시 넘어지지 않습니다. 뒤로 일어날 때 역시 보드를 슬로프 방향과 수직이 되게 놓은 다음 천천히 손을 짚고 무게 중심을 뒤로 이동하는데요. 엣지를 살짝 세워준 상태에서 서서히 일어나 슬로프 위쪽을 바라보시면 됩니다. 오늘 알려드린 1분 레포츠로 건강하고 안전한 스노보드 즐기세요.